요 뒤에서 나오는 물이 요 뒤에 보일러실 입구도 나오고 요 뒷면입니다.
벽 쪽에. 예.
요 뒷면도 나오고 여기서 가까운 데는 물이 다 나와. 이거보다 낮은 데는.
보일러실은 어디로 갑니까?
안녕하십니까. 하수구누수해결사입니다. 오늘은 창원 해원구 내서 감천 주택의 누수 해결하러 왔습니다. 여기가 보일러실입니다. 보일러실에 온수 석유 보일러입니다. 석유 보일러 온수 라인에 압력을 준비를 하고 설치를 하고.
일할 수 있겠다.
뭐, 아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야, 커피요.
커피 한 잔.
아유, 커피 좋습니다. 커피 드시네.
아메리카노.
예?
아메리카노.
아, 우리는 주는 거 아무거나 막 먹습니다. <laughs> 아이고, 저라. 예. 예, 압력계 여기 설치하고 좀 보고 봅시다. 우리 분배기 여기 있고 보일러실이 여기입니다.
머리 조심하이소, 머리.
자, 예. 지금부터 커피 한잔 하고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공기압을 5km 넣고 실실 떨어지네요. 실실 압력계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5km 넣었는데 압력계가 실실 떨어지고 있어요. 4km 가까이로 향하고 있습니다. 지금 누수 거실에 누수 탐지를 하고 있습니다. 아, 따 이게 강한마루 여기 밑에서 새면 바닥이 아깝겠다.
어디?
예,
방금 보신 거는
이 테프 발론 지점이
요거 두 개가 맞고 이러고 저 앞에 계단 밑에 저거 아까 전에 보신 거 맞고, 그다음에 이거 보면 요리 요 싱크대로 가는 것 같는데 충격 대중은요 주의 대지시.
유력한 지점입니다. 유력한 지점. 온 했는데, 예, 돌고 있습니다. 프레셔 돌고 있어요. 돌고 있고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돌아.
이게 한 1km 정도 차이가 나야 안에서 소리가 구별을 할 수가 있다고.
1km?
1km 정도 내려가서 이게 동작이 돼야 안에서 커졌다 작았다 소리가 구분이 된다 이 말이라. 쭉 내려오잖아. 지금 저 안에서 들으면 소리가 작아지고 한 1km 정도.
1km 넘게 내려왔는데.
아, 그건 그래. 이래 하면 또 집안에서 하면 크게 들리고.
최소 1km다, 이게 최소 1km다 이 소리잖아. 예.
공간이 있어야 안에서 구분하기 좋다고 소리를.
예, 예.
공간 두고.
오케이. 정상전 돌았어요. 저기 유력한 누수 지점. 누수 지점입니다. 유력한 누수 지점. 저 두 군데가 유력한 누수 지점입니다. 자, 곧 찾을 것 같습니다. 유령 누수 지점 집중 탐지를 합니다. 유령 누수 지점 집중 탐지를 합니다. 결정을 한 모양이나 봅니다. 여기가 소리가 제일 커요. 여기 거실에서 여기 지점, 여기가 소리가 제일 크게 납니다. 누수음이 제일 크게 나요. 좀 가까이 찾은 것 같습니다. 지금 잘라가지고 이쪽에 지금 물이 흘러나오고 있어요. 바짝 비춰봐요. 저기 물이 흘러나오고 있나?
소리 나는 이제.
예, 이쪽에 있죠. 이쪽에 한 두 칸 잘라야겠네, 이게. 여기. 예, 지금 여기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칸 빼야 돼.
예, 한 <coughs> 두 칸 정도 더 떼야 될 것 같습니다. <coughs> 아이고, 찾긴 찾았는데, 예, 마루판 한 두 칸 정도 떼고 마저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드디어 찾았습니다.
예, 맞춰야지.
찾았어. 오늘의 누수 포인트 찾았습니다. 예, 온수 배관 엑셀 20mm 배관이 불편하게 꽂혀져 가지고, 예, 찾았어요. 찾았어. 예, 누수되는 배관 엘보 부위 분리했습니다. 예, 요게 요겁니다. 요건데 이쪽이 불편하게 꽂혀 있어서 각이 안 맞아 가지고 엄청 샜습니다. 예, 지금부터 수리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배관 수리 중에 있습니다. 배관, 누수된 배관 수리 중에 있어. 저 어거지로 꺾으면 안 되니까 약간 우회해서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자연스럽게 배관이 연결되도록. 예, 수리 중. 자, 수리가 다 되어 갑니다. 아, 불편하게 꽂혀 있던 거 똑바로 발랐습니다. 발랐어요. 불편하게 꽂혀 있던 거 똑바로 발라가지고 이제 압을 한번 넣어보고 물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아주 수리가 예술적으로 된 것 같아요. 예. 하고 지금 수리하고 거품도 뿌려보고 거품 새는 데 없습니다. 없고 압력 6kg 넣었는데 딱 멈췄습니다. 딱 멈췄어. 예, 그대로 딱 멈췄습니다. 예. 거품을 더 뿌려볼까요?
아니, 난 좀 물려가 해봐야.
예. 거품 더 이상, 예, 6kg 한참 지났는데 딱 멈췄어요. 성공! 성공입니다. 아이고, 뭐 자꾸 인간 탐지기가 귀로 자꾸 듣노? <laughs>
하긴.
예, 인간 탐지기, 예, 기계보다 정확합니다. 인간 탐지기. 오늘의 누수 수리 완료하고 미장까지 완료해 놨습니다. 나중에 이 말루는 마루하는 기술자분들이 오셔가지고 마저 보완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집에 수도압이 세서 세가지고
사람이 알 수가 있어. 언제?
예, 동작 빠릅니다. 예. 여기 또 온수에도 밸브 하나 달았습니다. 예, 만약에 온수가 새면 난방이라도 떼고 따뜻하게 주무시라고 온수 쪽에 밸브 하나 달았습니다. 달고, 그리고 이 주택의 수압이 세서 저기 가마밸브 물이 막 사모님이 쓰시는데 물이 튀어가지고 물이 아프답니다. 그래서
감아놨다 안 보인다. 이제는 다 감아놨다 안 보여.
가마밸브 다 감아버렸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자. 아예 안 보여요? 봅시다. 헤헤.
안 보인다, 소리.
예. 그래도 이게 가마밸브입니다. 추위에 여기 시골이라 추위에 얼지 말라고 해놨고, 계량기는 딱 멈춰 있습니다. 딱 멈춰 있어요. 예. 오늘도 하수구 누수 해결사는 임무 완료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